네, 안녕하십니까. Right to Speak. 아, 오늘은 어, 생활영어, 생활영어 편이 되겠습니다. 어, 늘 그러다시피 어, 어떤 기사 또는 어, 내용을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우선 갖고요. 듣기 연습이죠. 예, 모든 언어가 그렇겠지만 우선은 듣죠. 듣고 내가 이해를 하는지 못하는지 살펴보고, 예, 그 다음에 독해를 통해서 어휘를 익히고 표현을 이해하고, 어, 그 다음에 뭐 쓰임도 어, 어떤 어, 특별한 표현 같은 경우에 쓰임도 상황별에 따라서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것이 됐을 때, 어느 정도 완성이 됐을 때 어, 그 속에서 사용된 언어나 표현이나 뭐 그 외 뭐, 뭐 쓸만한 것들을 가지고 본인이 지, 직접 어, 영작을 한번 해보면 아, 비로소 내 영어가 되겠죠. 본인의 것이 정말로 되겠죠. 예, 그러면은 그 전체 내용은 어, 뭐 늘 말씀드리지만 예, 전체 내용은 이제 사이트에 오시면은 예, 찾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right to speak dot net 글로 오셔도 되고요. 예, 또 제가 그 밑으로 예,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전체 엠피쓰리 파일은 아니더라도 어, 오늘 듣게 될 어, 이 대화 내용의 어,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 부분의 내용은 제가 파일을 올려놓을게요. 아래 링크에다가요. 그래서 그쪽 가셔가지고 어, 직접 한번 화, 확인하시고, 예, 파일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이 대화의 모든 스크립트는 아, 뜻과 함께 같이 올려놓을 테니까 나머지 내용도 참고하셔서 어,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두 사람의 대화 어, 길지 않습니다. 어, 매우 짧은 내용인데요. 어, 경매장에서 어떤 대화를 하는지 같이 한번 첫 번째 들어보겠습니다.
Sit down, it's about to start. The auctioneer is on the podium with her gavel, and she's ready to start the bidding.
Are you bidding on the first lot?
No, the reserve is too high. See? The opening bid is over ten thousand dollars. I'm not surprised. Items of that quality don't appear on the auction block very often.
대화는 불과 이십 초가 안 됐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걸 들으시면서 그냥 한국말로 하는 것처럼 들렸는지 아니면 우리가 그 늘 하는 뭐 샬라샬라가 들렸는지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예, 그 다음에는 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Sit down, it's about to start. The auctioneer is on the podium with her gavel, and she's ready to start the bidding.
Are you bidding on the first lot?
No, the reserve is too high. See? The opening bid is over ten thousand dollars. I'm not surprised. Items of that quality don't appear on the auction block very often.
네, 자, 그러면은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A, B로 제가 표시를 했어요. 예, 첫 번째, 예, 첫 번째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음, 뭐라고 얘기합니까? 같이 보죠. Sit down. 뭐 앉으란 얘기죠? 예, It's about to start. 여기서 it은 어, auction, 경매를 가리키는 거고요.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 It's about to start. Auction이 지금 막 경매가 지금 막 시작하려고 해. The auctioneer, auctioneer의 뜻은 밑에 정리해놨죠? 예, 경매인이 되겠습니다. The auctioneer is on the podium. 예, podium은 어떤 뭐 우리 단상대 뭐라 그러나요? 그 지휘대 같은데 약간 플랫폼이 이렇게 좀 올라가 있는데 raised 된 데 있잖아요. 그래서 올라가 가지고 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잘 볼 수 있게 뭐 연설을 하곤 할 때도 그런 podium에 올라가서 하죠. The auctioneer is uh, on the podium with 뭐뭐를 가지고 with her gavel. Gavel은 우리가 그 그냥 뭐 의사 어떤 결정을 내리고 할 때 뭐 쿵쿵쿵 뭐 재판관이 또 판사가 뭐 어떤 어, decision을 이렇게 내릴 때 그때 망치 있잖아요. 예, 그거를 우리가 해머라고 하지 않고 gavel이라고 한다는 거, 예, 중요한 표현이 되니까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Uh, the auctioneer is on the podium with a gavel and she's ready to 뭐뭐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 be ready to는 아까 전, 좀 전에 앞에서 나왔던 be about to와 거의 같은 의미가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바꿔서도 의미는 똑같겠습니다. She's ready to start the bidding. Bidding. 그래서 bidding은 뜻이 뭐예요? 네, 경매에서 자기가 하는 가격 제시, 호가 또는 응찰이 되겠죠. 그래서 그녀가 그 bidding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에 이제 여자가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합니다. 어, 여자가 한 말은 딱 한 문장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간단하니까 그냥 뭐 거의 넘기듯이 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자가 합니다. Are you bidding on the first lot? 예, lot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뭐 그건 사전 직접 찾아보시고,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 대화, 경매에서 어, lot의 뜻은 경매에 나오는 품목, 물건을 가리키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Are you bidding on the first lot? 야, 너 처음 나오는 그 품목에 bidding, 응찰할 거야? 값을 부를 거야? 라고 여자가 묻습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대답을 하네요. 어, 어, 어디 있습니까? 예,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예. 어, no, the reserve is too high. See? 그래서 여자한테 그거에 대한 대답이 뭡니까? 그 최저 가격, reserve, 경매에서 쓰는 표현입니다. 물론 다른 의미는 당연히 있는 건 여러분도 아시고요. 그 가격이 너무 높대요. 남자가. The opening bid, 시작하면서 처음 부른 호가. 이 호가라는 말은 asking price죠. 원하는 가격. 어, the opening bid is over. 넘어섰다. ten thousand dollars. 예, 무슨 물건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만 불이 넘어간대요. 그래서 뭐 요즘 환율을 따지면 뭐 한국 돈으로도 뭐 천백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 표현이 저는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I'm not surprised. 뭐 놀랍지도 않아. Items of that quality. 여기서 that이라는 것은 좀 어떤 정도를 가리키는 그 정도의 quality, 어떤 어, 품질을 갖고 있는 물건들은, 그쵸? 경매에 나오는 품목들은 don't appear, 나타나지 않아. 어디에? On the auction block. Auction block이 뭡니까? 경매대. 왜 그 경매장 그 가보면은 이렇게 나무 같은 걸 이렇게 딱 해놓고 그 위에다가 품목을 딱 놓고 이제 받잖아요. 사람들의 bidding을. 예, 그런 거를 auction bloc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가 하는 말이 I'm not surprised. Items of that quality. 그렇게 높은 어, 품질의 물건들은 경매대에 on the auction block very often, 아주 자주 don't appear, 나타나지 않거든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그 처음 opening bid가 어, ten thousand dollars를 넘어갔고 또 분명히 뭐 입찰하고자 하는 사람이 많을 테니까 아마 쉽지는 않겠죠. 가격이 올라갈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는 제 생각에는 첫째, 우리가 뭐, 뭐, 뭐 핵심 단어는 auction이겠죠. 경매라는 명사의 뜻이 있고 동사로는 물건을 경매로 팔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가지고 첫 번째 영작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영작은 뭐 경매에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자기가 사고 싶은 값을 부르는 거죠. 제의하는 거죠. 그래서 bid, B I D, bid를 해야 되고요. 어, 또 이 bid는 어, 어, 동사일 때는 값을 부른다는 뜻이지만은 어, 명사일 때는 가격 제시 또는 호가라는 뜻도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래서 그것을 활용해서 두 번째 영작하실 거는 나는 그 그림 값으로 이천 달러를 불렀다. 예, 그걸 한번 영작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영화에 쓰인 의상들은 자선 기금 마련을 위해 경매에 붙여진다. 두 번째, 나는 그 그림 값으로 이천 달러를 불렀다. 그래서 만약에 아무도 그, 그 bidding 하는 사람이 없으면 그거는 나한테 이천 불에 팔리게 되는 거겠죠. 어, 영화에서 쓰인 의상들은요, 어, 이걸 또 뭐, 뭐, clothes라고 하시면 조금 무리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떠한 특정 상황에서 쓰이는 모든 옷은 우리가 costume이라고 가리키잖아요. 예, 그래서 정답을 올려드렸고요. 두 번째, 나는 그 그림 값으로 이천 불을 불렀다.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올려드리겠습니다. 답은 I bid two thousand dollars for the painting. 첫 번째, the costumes. 어디에서의 사용된 의상들? From the movie. 영화에서 사용된 그 의상들은 are to be. 그 be to 용법 기억나시죠? 그래서 뭐, 뭐 어떠한 예정, 뭐 의무, 뭐, 뭐 또는 조건, 뭐 그런 한 세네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어쨌든 그건 나중에 찾아보시고 be to 나오면은 뭐뭐 하기로 되어져 있다. 여기서는 예정의 의미로 쓰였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 the costumes from the movie are to be auctioned. 어, 경매에 붙여지다. 뭐를 위해서? For charity. Charity는 자선기금 단체가 되겠죠. 예, 그래서 그런 데를 위해서 경매에 붙여질 것입니다. 가 됐습니다. 두 번째, 나는 그 그림 값으로 이천 달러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동사 bid, bid, 과거도 똑같아요. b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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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d입니다. 자, I bid 얼마를 불렀어? 이천 불을 가격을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for 뭐에 대해서? The painting, 어떤 그림, 미술 작품에 대해서. 그래서 어, 뭐, 뭐 야구 방망이가 있다 치고요. 나는 그 야구 방망이에 대해서 대한 값으로 이천 불을 제시했어. 만약 그렇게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I bid two thousand dollars for the baseball bat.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전체 내용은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제 사이트 올라오셔도 되고 밑에 있는 링크에 가시면은 어, 이거는 어, 뭐 파일 같은 경우는 좀 더 많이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직접 그 대화도 들을 수 있으니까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어, 생활 영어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